어서와. 쿠키아미 집사 이빛깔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어떤 거북이를 키워야 될까요? 거북이 종류에 대해서 크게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 거북이는 크게 네 종류로 나눌 수 있을 것 같아요. 완수생 거북이, 반수생 거북이, 육지 거북이, 습지 거북이. 완수생 거북이의 대표적인 예로 돼지코 거북이나 늑대 거북, 뱀목 거북이 있죠. 이 아이들은 산란 시기가 아니면 육지에 안 올라오는 아이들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에 반해서 반수생 거북이들은 육지와 물을 왔다 갔다 하면서 지내지만 그래도 대부분의 시간을 물에서 지내는 아이들이에요. 흔히 페닌슐라 코터나 지금 제가 키우고 있는 테라핀, 소형종, 입문종으로 많이들 키우시는 레이저백, 터먼 이런 아이들이 대부분 다 반수생 거북이죠. 그런데 핑크벨리처럼 좀 소심한 거북이들이 육지에 잘 안 올라온다고 집사님들이 포기를 해버리고 육지를 제거해버리는 경우들이 있어요. 근데 이 아이들 엄연히 반수생 거북이들이거든요. 시간이 오래 걸릴지라도 육지는 필수로 설치를 해주셔야 되는 아이들입니다. 육지 거북들이 있죠. 육지 거북은 대부분 채식을 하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싱싱한 채소나 과일, 그리고 사료도 물론 줍니다. 근데 아무래도 날걸 많이 먹다 보니까 주기적으로 구충을 잘 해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온도, 습도, 바닥재라든지 공부할 부분이 좀 많거든요. 그래서 충분히 육지거북이에 대한 사육 정보를 습득하시고 육지거북이를 키우셔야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약간 초보 집사님들은 생소할 수도 있는데 습지거북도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박스터틀 많이들 키우시죠. 수생 거북이와 육지 거북을 조금 섞어 놓은 느낌이라고 할까요? 습한 환경을 만들어 주셔야 합니다. 이렇게 크게 네 종류의 거북이를 알아보았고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즐거운 물생활하세요. 뿅!